방송 중이야? 영상 찍고 있는 중이야?
Hi hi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 특별 게스트 예. 자, 물타기.
뭐해자.
자, 적팀에 가장 마음에 안 드는 저 쪼레 두 명. 아이, 세 명이네.
아, 실버다. 누구 골 별난 거북.
오케이, 별난 거북이 죽인다. 오케이, 별난 거북이 무조건 실버.
별난 거북이가 듀오다, 듀오다. 판타틱 죽이자, 판타틱.
알아 알아 알아.
하이, 하이트 클리어, 하이트 클리어.
별난 거북이 내 친구 중에 있던 것 같은데.
별난 거북이는 듀오여갖고 상- 팀이 구해줄 수도 있거든. 근데 하이 클리어는 그거 주고 아니고 그 중에서 제일 레벨 낮거든.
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내 친구 중에 별난 거북이 있는데 내가 메이커로 걔만 죽이니까 걔가 나보고 야 메이커다 하면서 내가 계속 죽였어. 아마도 저 친구는 맥크리를 하겠고 별난 거북이는 솔저를 할 거야.
아, 하이 클리어 죽여, 하이 클리어.
야야야, 별난 거북이는 죽여. 오케이?
별난 거북이?
네가 저 그룹 한 명 죽이고 내가 별난 거북이 죽일게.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한 명을 내가 아나로 재울 테니까 네가 메이로 얼린 다음에 그렇게 죽이면 더 빡시거든. 어디 숨어 있을 건데?
앞에 앞에 앞에.
나 빨리 가야겠다.
여기 여기. 애들이 시선 끌어줄 거고 열로 나온 애들 거의 없기 때문에 여기 숨겨.
김재원 영상 보냐?
어?
김재원.
김재원? 나 김재원한테 메이커 배웠는데.
어. 그렇죠. 아, 기다려 기다려. 나 김재원 방송 일 년 동안 보고 있거든.
어, 한 명 죽었어.
야, 별난거북이다, 별난거북이. 별난거북이 일로 간다.
별난 거북이 솔저.
까비. 야, 별난거북이. 별난거북이 트레이서라고.
어?
트레이서라고 일로 간다고. 트레이서.
저격수예요. 조심해요.
거점 왔다, 별난거북이.
거저 갔나? 그래.
아, 진짜 개운하네.
목표물 변경.
아. 아, 나 위도 갈래. 되겠다.
야, 데렸다. <laughs> 아니, 그 별난 거북이가 그 별난 거북이일 줄 알았어.
와.
이게 졌다.
제때 안 막아봄.
트레이서 헤드 한 방이면 죽긴 한데 내 에임으로 가끔 운빨로 되긴 되는데 할 수 있을 거야 오늘도. 열. 오!
이랑 이랑 뒤와 왜 이렇게 좋냐?
어디 갔어? 오!
에이, 솔저는 어떻게 별난거북이 가만히 있는 애도 못 죽이냐. 예스. 우리 솔저 진짜 노답이다.
왜?
가만히 못 죽였다. 쫓아가
땀 눈물. 나 솔저만 붙어 있다.
못 죽인 다음에 쫓아가서 죽었어.
이제 솔저 다.
坚强，升起来吧。
겐지 컷.
솔저 커!
오.
예!
안녕하세요. 你好.
야타컷. 아, 또 먼짓하게.
안녕하세요. 저격수예요.
아, 이게 왜,
아니! <laughs> 너였어 맞지. 근데 별난 거북이 죽였어. 아, 별난 거북이가 나 죽이려고 메이로 바꿨어.
매일 기다려줘요.
자, 오늘의 목표는 저 피땀 눈물한테 욕 들어먹기. 예, 그게 제 목표입니다.
야,
음. 네, 과연 가능할까요?
자,
나 아파. 나 아파.
아이고.
<laughs> 나 왜 안 살려? 죽었구나.
레시해줘?
<laughs> 죽었구나. 야, 적팀 메이 죽일게.
아,
이백 렙 밖에 안 돼. 야, 니 뒤에 나 있다.
알았음.
내 위도가 우리 안 보고 있어.
위도 잘라야지. 어, 컷.
야, 쟤한테 뭔데? 진짜 개짜증나.
这样可以挡住他们。
죽여줬어. 빠른 고맙다 안 해? 자, 이게 바로 불타기의 형이다.
네. 메이가 좀 겐지 좀 잘라주라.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站住，不许走！
겐지 잘,
아니!
안녕하시죠?
안녕.
겐지 잘,
니하.
겐지 잘라라.
겐지? 트레 자를 건데?
응?
내가 트레한테 잘렸어. <laughs> 나 메이커. 야, 아.
我又回来了。
겐지 잘라.
니가 잘라.
저걸 어떻게 잘라?
왜 못 잘라? 질풍참 딱 헤드 맞췄어.
그지?
핵이잖아. 오, 빨로 솜브라 헤드 맞췄어. 뭐지?
응, 운빨인 거 안 해?
어?
운빨인 거 안 해?
당연히 빨이지.
저격수예요.
뭐지?
조심해요.
위도 자를게.
못 자르잖아.
잘랐어. 야, 메이가 부시서 쓰는데. 내가 다른 애를 얼리고 있다고 그런가?
메이가 부실 쓰는데.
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不许走。
분명히 메이 자를 수 있는 건 리퍼지만 리퍼를 쓰면 너무 쉽기 때문에 안 쓰고 있지만 써야 돼. 별로 우아이 메이.
아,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왜 있어?
안녕하세요.
아, 물타기. 근데 때렸어.
저격수예요.
잘했어.
조심해요.
그 막았어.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아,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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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겐지.
인지. 오, 개쩔었네.
이런 거 많이 해봤을 거야. 나타서 리퍼에서 이제.
冻住，不许走。强，升起来吧。
안돼!
메이 좀 그만 잘라고.
안돼!
메이가 아무것도 안 해.
안녕하세요.
했다! 얘 날리고 잘랐어.
언제 잘라야지. 아, 언제.
방금. <laughs> 내 유튜브 보면 아마도 너는 방금 잘랐다는 걸 알걸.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형 나라라 은장.
아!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맥크리 에임이 너무 이상해.
우와.
이거 무기네.
아, 너무 무서워요.
자, 물타기는 지금 핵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도 못 자르고 있네. 어제 겁나 핵 쓰더만. 오늘 핵 안 썼냐?
어?
오늘 핵 안 쓰냐?
원래 하면, 원래 핵 아닌데.
원래 핵이었네.
아닌데.
强，升起来吧。
트레 좀! 트레! 트레 헤드 한 대만. 트레는 실력으로 헤드 한 대만 죽이면 죽는데 내 실력이 안 좋은가 봐.
트레, 트레 너무 무섭,
루시오를 받든 말든 실력.
트레 너무 무섭다.
야야야 죽이고.
시스템 정상 작동.
안돼, 게임 화면이 작아졌어.
아, 진짜 개빡치네. 저거. 메이가 아무것도 안 해주고.
나 메이 아닌데.
나 메이가 아무것도 안 해주고 갑자기 겐지로 바꿨잖아.
우리 팀 딜러 뭐 하냐?
그니까 니가 딜러잖아.
나 탱커인데. <laughs> 에, 우리 팀 딜러 뭐 하냐?
아, 아.
근데 우리 팀 딜러 뭐해?
아, 딜러 아니냐?
나 라인인데. 라인이 언제부터 딜러였어?
간다.
일로 와, 이게. 빼기. 막을게. 그래, 하긴. 라인 못 올라가네.
그거
그래. 아. 위로야, 트레 자르자. 근데 어디 봐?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석양
예. 더 걸렸어. 예. 어, 미안, 미안, 미안. 네, 졌다, 이거? 예. 와우.
막아봐, 막아봐. 야, 토르비욘 뭐하냐?
도르? 어디지?
토르비욘 뭐해?
톨비 어디 있는데? 우리 톨비가 있었어.
응.
음, 예, 졌네요, 예. 아우, 예.
최고의 플레이.
다음 판. 다음 판. 니 핵 안 써?
핵 없어.
어제 핵 썼잖아.
증거 있어.
니.
언제?
어제.
언제?
어제 나랑 일 대일 뛸 때.
핵 썼다고 내가?
내가 겐지로 질풍차 쓰는데 헤드 맞췄잖아.
야, 그건 당연히 맞출 수 있지.
무기 어떻게 당연히 맞출 수 있는데. 내 옆으로 딱 질풍차 탁 썼는데 니가 딱 갑자기 중간에서 헤드를 탁 맞췄잖아.
아니, 당연, 어.
어, 핵이지, 엄마.
아, 그럼 일 대일 하자, 일 대일. 일 대일 하자.
어? 일 대일. 예, 봤죠? 제가 저한테 일 대일을 신청했어요. 예. 오 초 만에 제가 죽는 걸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남극, 남극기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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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어봐. 뭐, 캐릭, 캐릭터 랜덤으로 해.
응.
어?
딜러만 해.
안 해. 선멸전.
탐사기지 남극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 오 초 만에 제가 죽는 걸 보여드릴 수 있게 됐네요. 뭐야, 이거.
니 뭐 할 건데?
과연 내가 뭐 할까? 헤헤.
아니, 진짜 너무 유치하게 한다, 방송을.
헤헤헤.
사람 있나 이거?
내가 뭐 할까?
개극혐이다 진짜. 아니야.
맥크리. 예, 오천 만에 죽겠네요. 오!
우리 전투 시작.
또 메이 했네.
가치가 있어요.
예. 제 핵이기 때문에 제가 오천 만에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봐봐요, 벌써 한대 때렸어.
이거 보세요.
어, 빠졌다! 근데 어딨어?
아, 까비.
점수 일 대 영.
오초 만에 제가 이기는 걸 보여줘. 우후, 이게
뭐지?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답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야, 물타기! 골드 맞냐?
홀드임.
브론즈한테 발려.
맞네.
어?
네.
랩이 뭐?
말렸지.
오백 렙인 골드랑 나랑 떠서 내가 이겼다.
백 렙.
어?
오백칠십일 렙이 백팔 렙 이겨서 진짜 좋겠다.
지킬 가치가 있어요.
골드잖아 어쨌든 너는. 난 브론즈라고.
어.
음, 브론즈 비제이 하면 거든요.
나이스. 벽 뺐죠?
난난난난난난난. 아야.
반가워요.
오네요. 맞다, 이걸 알고 있어.
아, 맥크리를 왜 어떻게 이기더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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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났었어.
이거면 막을 수 있어.
잠깐만, 섬광 왜 안 맞아? <laughs> 잠시만, 섬광 왜 안 맞았냐? <laughs>
그렇게 고드름을 불고 싶었니?
안녕하시죠?
무빙으로 성공 피했다 이가 봤습니까? 이게 접니다.
이길 수 있는 게 뭐더라?
이게 접니다. 일단 나는 비제이기 전엔 유튜브를 안 했기 때문에 아이 뭐 그래.
안정한다.
어?
안정한다.
한조!
우리 전투
음, 어, 내 한조 나한테 만승으로 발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기분 탓인가요?
매일
기분 탓인 걸로? <laughs>
이 대 일.
음, 기분 탓인 걸로?
너무 약한 거 아님?
다시 할게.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다시 해. 다시, 다시, 다시.
오백 원만 줘. 하트. 일단은 내 에임이 문제인 것 같아.
에이.
내 에임이 점이거든. 그래서 문제. 점만 아니었어도.
매치 포인트.
뭐냐?
나 재채기했어. 아, 까비. 어, 뭐야, 이거 좀.
야하! 으!
야.
후후! 예비야. 야, 골드가 네 브론즈한테 빨리는 거 오 초 만에 봤어.
최고의 플레이.
어?
네, 물타기. 다시 떠?
응.
오케이, 랜덤으로 하지 이제.
맞아. 저쪽 기다리는 거 너무 지겹다.
랜덤으로 하도록 할게.
탐사 기지 남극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 정크 아나.
전투 아나. 전투 시작.
아나 존나 짜증나네. 아나 씨. 왜 하필 아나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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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뭐죠? 내 옆에 벽이 있었어.
영 대
벽 없었어도 이기는 건데. <laughs>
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
내 옆에 벽만 없었어도. 아, 나 아나 젠야타 안 쓴단 말이야.
아, 진짜 이 이젠 아니야. 진짜.
왜 힐러가 계속 나와? 젠야타는 딜러지만.
어쩌라고.
오, 예! 운발로 피했죠. 운발로 한 대도 피했죠. 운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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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발.
안 돼. 근데
와, 운발 헤드.
일 대 일.
예삐. 예삐보, 예, 졌다.
전투 시작.
몰라? 네가 알아서 해. 난 근접 거리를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른다. 내가 근접을 많이 쓴다 해도.
엄마.
왜냐, 내가 서든을 했을 때 근접만 겁나 썼어. 그걸 어떻게 발에 두고 내가 죽지? 발은 없어도 살 수 있는. 아, 사람이야. 또또또또. 네, 이겼어. 이거는 이긴 겁니다.
지킬 가치가 있어요.
네, 물타기 오 초 만에 발릴게.
야, 그거.
메이 에임은 날 안 믿는 게.
까비. 족밥이네.
족밥이야?
어디서? 아, 방,
깨닫쳐서 그래.
방벽 없이 하자.
어?
방벽 없이 하자.
방벽 없이?
어?
콜!
아, 거리야.
방벽 없이.
방벽 없이다.
어. 이건 방벽 아님.
와.
우와, 개쩔어. <laughs> 음, 방벽 없이 똑같은 곳에 같이 죽었어. 뭐지?
야, 구슬 없이 하자.
구슬 없이. 안해.
그냥 내가 질게, 이거는. 어차피 내가 진다. 오히려
왜 니가 져? 내 모이라, 내 모이라 직원을 봐. 많이 안 했어.
그냥 한다, 그러면.
응. 일로 와이. 길을 보고 준비돼. 구슬 빠졌죠?
밑으로 도망.
귀엽구나?
와, 처음으로 이겼다.
처음으로 이겼나? <laughs>
처음으로 이겼어. 너무 기분이 좋다. 트레이선에 발라줄게.
그렇게 기분 좋아? 음, 진 것 같아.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진 것 같아.
자, 어디까지 했더라?
역행 썼지, 방금.
안 썼는데. 안 썼는데.
응.
사 초 뒤 쓸 수 있는데.
시간 딱 맞췄어.
이거.
야, 너도 역시 빠졌고. 저도 빠졌고요.
어? 그치? 한 번 더 하자. 딜러만, 딜러만 넣어, 딜러만. 딜러랑 수비용만 넣어라.
힐러 빼?
아니, 힐러랑 탱커 빼.
음, 있어봐.
오케이, 힐러 딜러 다 빼.
에 진주 휴먼시아 삼 차에 살아요.
그따구 왜 말해!
<laughs> 편집하면 되지.
편집으로 니 소리를 없애버릴.
설정 중이라고 딱 해놓고 장면 딱 자르고.
근데 상관없어. 올 수 있는 애들이 없기 때문에. 아, 있나? 보는 사람도 없고. 세 명.
휴먼시아 삼 차에 북한인처럼 생긴 애 찾으면 돼요. 등 조금 굽었고 눈 좀 째진 다음에 키는 한 백칠십 정도 되는.
넘어. 키 커졌어. 시메트라 넣을까?
아니 아니.
시메트라 딜러인데.
아니야.
위도 빼버려. <laughs> 위도 빼버려.
예.
정크. 오케이, 위도 빼는 대신 이걸 넣고 토르 넣고 트레이서 넣고 파라 한조 다 넣어.
어.
완벽해. 그리고 맵을 바꾼다. 됐.
이 다음에 마대하자.
환영합니다.
자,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위도
왜 안 하고 뭐이라 하고 다 넣어뒀지? 난 분명 젠야타만 넣었는데.
그거 하면 뭐 일어나 하나 선택하지 마.
응, 난 젠야타를 위도 대신에 넣었어. 오케이? <laughs>
음. 메이네. 삿됐다.
아닌데.
메이잖아.
나 겐지로 메인 강 자르는데.
내가 겐지 못하거든. 나 겐지 브론즈에서도 안 먹힌다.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니랑 나랑 겐지 일 대일 뜨면 니가 이기잖아.
어? 네가 이길 거야.
오케이, 이겼다. 내 피가 이백이십이로 이가 됐으므로 내가 이긴 겁니다.
얼음벽을 세울게요.
자, 나는 오! 다이너마이트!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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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테라스!
난 도망가면 되지.
아마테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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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맞았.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어, 야, 어떡하냐? 어쩌지? 아, 아깝다.
봤습니까? 이게 바로 저의 아마테라스.
일 대
에이, 하지마.
아마테라스를 세 번 꽂으면 죽는 겁니다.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두 대만 꽂아서 죽을 때도 있고 한 대만 꽂아서 죽을 때도 있습니다. 가끔.
음, 음, 음.
음, 겐지했네.
아마테라스 이겼다.
전투 시작.
날라다녀야지. 일로 와. 일로 와. 맛없어.
압스,
엄마가 청소기 돌려.
압스.
봤습니까? 이게 바로 저희 마지막 튕겨내기 발악입니다.
아, 쩐다.
이 판 끝나고 방송 꺼야겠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응?
방송 시간이 이십오 분!
몇 시간 했냐?
아, 편집하는 거 겁나 많겠네.
아이, 뭐,
어, 오 분짜리 하는데 한 시간 걸리는데 이십오 분. 다섯 시.
진짜? 분짜리가 한 시간 걸려?
아, 편집하는데.
컴퓨터로 편집해?
아, 컴퓨터 편집하는데.
어?
컴퓨터 편집.
컴퓨터 편집하면 뭐 어떻게 되냐?
아니, 한 시간 걸려.
어, 어.
봤죠? 이게 접니다.
이 둠피 카운터 맥크리,
근데 내가 왜 맥크리 골랐지?
둠피 카운터 맥크리.
난 아무 생각 없이 맥크리 골랐는데. 뭐지? 근데 처음에 헤드 맞춘 건 운이었어.
이거, 이, 이 판 끝나고 있잖아. 연습 전투 한 다음에 그냥 뭐 모든 영웅 다 넣어놓고 우리끼리 어떤 맵에서 연습 전투로 계속 일 대일 하자.
아니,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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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끄고.
이 판, 아, 한조네.
방송 끄고 그래.
전투 시작.
음...
매치 포인트.
명예에는 구원이 따르.
아, 내 동생의 스승에다가 내 동생의 아버지인가?
용의 눈으로
내 동생의 아버지는 죽어라! 내가 죽었구만. 역시 스승 대단해.
나이스. 야타겟. 야타겟세요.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내가 또다시 운빨을 보여주... 음... 아, 엄마 청소기 돌려.
도와줘야지, 그러면.
오 분 뒤에 엄마 나간다.
전투 시작. 매치 포인트.
그리냐, 왜.
와, 섬난 극혐. 아, 섬난초. 아, 역시 김영준 전사.
예. 어, 그럼 저희 방송 마칠게요. 빠이요.